안녕하세요. 에듀허브 개발자 엄준호입니다. 지금 설명드릴 내용은 그 출결용 큐알코드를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데스크 업무에서 학생 명단을 클릭해 보시면, 그리고 이제 전체 학생을 검색을 좀 해볼게요. 이 전체 학생에서 그 큐알코드를 만들 학생들을 이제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돼요. 체크를 하시면 되는데, 여러 명을 선택하실 거면은 이렇게 Shift 키를 누르고 마우스 좌클릭을 해서 선택을 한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은 이제 선택한 학생 체크하기라는 메뉴가 뜨거든요. 이걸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학생들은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선택한 학생들, 지금 그냥 다 선택하겠습니다. 이 선택한 학생들의 어, 큐알코드를 생성하려면은 요 밑에 있는 선택한 학생 출결용 큐알코드 생성 버튼을 클릭하시면, 그러면 이제 이런 어, 큐알코드들이 생성이 됩니다. 요걸 인쇄해서 학생들한테 하나씩 나눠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인쇄를 하시고 요거를 이렇게 가위 같은 걸 오려서 어, 학생들이 뭐 요 큐알코드를 뭐 스마트폰으로 사진으로 찍어서 사용을 해도 상관은 없고요. 요거를 그냥 뭐 이메일이나 이런 걸로 학생별로 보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이제 그 스마트폰이나 어 컴퓨터에 달려있는 카메라에 비춰주면 이제 큐알코드 출결이 됩니다. 이 출결되는 건 좀 이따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 학생용 큐알코드를 이렇게 프린트로 인쇄를 하신 다음에요. 그냥 이대로 이제 학생들한테 잘라서 주셔도 괜찮고요. 그 다이소 같은 데 가보시면 이제 손코팅 필름이라는 게 팝니다. 그래서 손코팅 필름을 위에다가 이제 붙이신 다음에 잘라도 됩니다. 그래서 어 칼로 이렇게 이제 오려서 이 큐알코드 위에 이제 학생 이름들이 다 있기 때문에 이 학생들한테 이 큐알코드를 다 개별적으로 다 나눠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어, 큐알코드를 이용해서 출결 체크를 하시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쓰지 않는 그 이렇게 노트북이나 이런 스마트폰 같은 것들이 한 대가 필요하고요. 그러니까 어, 이 에듀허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이 밑에 쪽에 요 아래 부분에요, 그 이런 웹 주소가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어, 출결 체크 큐알코드 인식을 해서 그 출결 체크하는 접속 주소가 요 에이치티티피에스 에듀허브 점 씨오 점 케이알, 그 다음에 이제 큐알입니다. 큐알. 그러니까 슬래시하고 큐알로 들어가시면 되는데, 접속하실 때 반드시 이 보안 접속을 하셔야 돼가지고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요걸 이제 웹브라우저, 크롬 같은 웹브라우저에서 실행을 시켜보시면
어, 지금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여기 이제 학원 아이디와 관리자 아이디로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제가 에듀허브 테스트란 계정을 만들었었고요. 이제 아이디는 admin, 비밀번호는 일이삼사 이렇게 이제 만들었었는데요. 요즘 이걸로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은 어, 이 노트북에 이렇게 카메라가 달려 있기 때문에 이 카메라로가 위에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좀 기다려 보시면은 카메라가 이렇게 뜨겠죠. 이 카메라가 뜬 상태에서 아까 전에 요 인쇄했던 요 큐알코드를 학생이 요 카메라에 이렇게 갖다 대면 되는 겁니다. 예, 이러면 이제 출결 체크가 끝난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출결 체크를 하면 되는 거죠. 만약에 학생이 그 연달아서 계속 체크를 하게 되면은 이미 체크했다, 그러니까 한 오 분 간격으로 체-, 체크가 되게 할 수, 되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오 분 이내에 두 번 체크한 거는 카운트가 되지 않습니다. 그 웹브라우저 상에서 이렇게 설치가 되는 거고요. 지금 요 카메라를 선택하는 게 있습니다. 카메라가 만약에 외장 카메라가 있으면은 외부 카메라 있으면 여기서 이제 카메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어, 이 스캔되는 속도나 이런 것들은 컴퓨터 성능에 좌우돼요. 그러니까 컴퓨터 성능이 좋을수록 스캔 속도도 굉장히 빨라지는데, 지금 보시면 이 노트북이 좀 상태가 되게 안 좋은 그 컴퓨터인데도 그래도 속도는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거의, 어, 엔에프씨 태그, 교통카드가, 교통카드로 출결 체크하는 정도 수준으로 좀 되는데요. 그 노트북이 없으시면 그냥 이런 스마트폰에, 이 스마트폰에서 그 똑같은 웹 주소를 들어가게 되면 요 앞에 있는 요 카메라를 이용해서 이 큐알코드를 보여주면 이제 출결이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